백궁명패를 소개해 드립니다. 백궁명패에 이름을 올리게 되면 모든 전생의 업장이 사라지고 윤회를 멈추게 되며 현생의 큰 재난으로부터 해방되며 행운이 오고 사후 백궁으로 갈 수 있습니다. 백궁은 어떤 곳인가? 백궁은 우주의 중심이며 창조주가 사는 곳입니다. 백궁은 모든 것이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백궁에서는 자신의 모습을 자신이 생각한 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현생뿐만 아니라 전생에 인연이 있었던 모든 영혼들과 면회가 가능하며 모든 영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백궁에서는 우주의 모든 별들을 구경할 수 있으며 백궁은 아무런 슬픔이 없고 기쁨만이 가득한 곳입니다. 백궁에 갈 수 있는 인원은 자아달상 1000만 내외. 허경영 총재님께서는 지구에 계시는 동안 1000만 명 내외를 백궁에 데려간다고 하셨습니다. 백궁명패는 신인 허경영님께서 지구인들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설령 사랑하는 가족이나 연인, 친구가 허경영을 알아보지 못해 백궁에 갈 수 없게 되더라도 대신해서 백궁명패에 이름을 올려주면 그 사람도 백궁에 가게 됩니다. 백궁명패의 사례, 백궁명패의 기적들을 소개합니다. 8년 전부터 가슴이 꽉 막히고 터질 것 같은 증상이 있어서 언덕진 곳은 5분도 걷기가 힘들고 1분도 달리기가 힘들었습니다. 각종 한방에서 찜과 뜸 치료를 받고 건대병원에서 협심증 수술까지 받았지만 고칠 수 없었습니다. 백궁명패를 한 뒤로 저희 병은 완치되었습니다. 아들이 새벽 4시까지 게임을 하며 야식을 엄청 먹어대 몸무게는 120kg 정도가 되었습니다. 게임을 못하게 하자 아들과 마찰이 너무 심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백궁명패를 하자 아들이 게임과 야식을 끊고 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격이 밝아지고 저와의 사이도 좋아졌습니다. 두 아이 중 한 명이 사고뭉치여서 걱정이었습니다. 백궁명패를 하자 나한테 말대꾸하던 버릇이 사라지고 담배꼴초였던 아이가 금연을 하게 되었어요. 말도 톡톡하던 놈이 냉장고에 엄마 사랑해요 라고 써붙이고 용돈도 주었어요. 아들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평소 무릎이 아파서 계단을 내려가려면 한 계단씩 내려가야 했는데 백궁명패를 하고 난 뒤로 그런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딸과의 사이가 좋아지고 가정이 밝아졌습니다. 백궁명패를 한 뒤 남편이 순한 모습으로 변해가고 부진했던 사업도 주문 물량이 늘어가는 신기한 경험을 하였습니다. 작년 6월 말 뇌졸중으로 쓰러지고 걷지도 일어나지도 못하고 허리 중심도 제대로 못 잡고 드러누워 지낸 적이 있습니다. 하늘궁에서 허경영 눈빛 에너지 한 번에 좋아져서 걸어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평소 자살하고 싶다던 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백궁명패를 한 뒤로 아들이 미국 캐디락 회사의 딜러로 취직되었고 아들 얼굴에 웃음을 찾게 되었습니다. 손자도 아들도 너무 좋아져서 행복합니다. 저희 언니는 평소 늘 귀가 아프고 다른 소리가 안 들리며 윙하고 환청이 들렸습니다. 하지만 백궁명패를 하고 귀가 치유되었습니다. 남편이 소방설비기사 시험을 준비 중이었습니다. 시험 합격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남편이 50대 중반이며 직장을 다니고 부모님을 도와드리느라 공부를 많이 하지 못했는데 백궁명패를 하고 시험에 붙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돈 있으면 술값으로 탕진하며 말도 안 듣는 독불장군이었습니다. 그리고 총재님을 비웃고 싫어하는 사람이었는데 남편의 백궁명패를 한 뒤로 남편 성격이 자상해지더니 돈 봉투 100만 원을 쥐어주며 이제부터 돈 벌면 다 주고 애들도 잘 키워줬는데 내가 너무 이기적으로 나만 생각했다. 앞으로는 잘해줄게. 고생 많았다. 라고 위로의 말을 해주었습니다. 백궁명패를 하고 난 뒤 냉랭했던 가정의 온기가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백궁명패를 하고 난 뒤로 꿈에서 네잎클로버 2개가 보이더니 그동안 못 받았던 외상값을 받게 되었습니다. 모든 일에 마음이 편해지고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병원에서 매번 4리터씩 물을 빼낼 정도로 복수가 찼는데 어머니의 백궁명패를 하고 사진을 들고 가니 다 회복되셨습니다. 전세를 끼고 갭 투자를 하다가 손해를 3억을 보았고 전세보증금 3채를 동시에 반환해줘야 하는 파산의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궁명패를 했더니 집 3곳이 모두 전세가 나가 위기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저희 세입자 중에 몇 달간 월세를 내지 않고 전화를 해도 받지 않고 문도 안 열어주는 질이 안 좋은 세입자가 있었습니다. 백궁명패를 하자 그 세입자는 스스로 이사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와이프가 평소 허경영을 반대했는데 와이프의 백궁명패를 해준 뒤로 허경영을 반대하는 것이 사라졌습니다. 1년 전부터 저희 영감님 배에 길이 5cm의 혹이 생겼고 아파해 했습니다. 하지만 백궁명패를 한 뒤로 혹이 사라지고 저절로 치유되었습니다. 아들이 죽고 난 뒤 가족 분위기가 모두 우울하고 표정이 그늘져 있었습니다. 딸 3명이 모두 저를 원수 취급하고 협심해서 공격하여 정말 죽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백궁명패를 하고 난 뒤 딸들이 예전처럼 친절해지고 화목한 기운이 집안에 감돌고 있습니다. 취업을 걱정하고 있었는데 백궁명패를 한 뒤로 좋은 곳에 영어 강사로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불면증에 걸려서 밤을 꼬박 새고 화를 잘 내고 집중을 못했습니다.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고 사회생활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저 또한 편히 잘 수 없어 같이 밤을 지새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백궁명패 예약을 하고 돈을 모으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들이 기절할 듯이 숙면을 취하고 성격도 부드러워졌습니다. 남편도 사업이 잘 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황반변성으로 시력을 잃으시고 작년에 장애 6급 판정을 받으셔서 50cm 거리의 사람을 겨우 알아보셨습니다. 백궁명패를 해드리고 눈이 보이기 시작하고 글씨도 보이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백궁명패 소개를 마칩니다. 백궁명패를 하시고 많은 분들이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